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마스크 네트워크는 텔레그램의 톤코인에 투자를 할 만큼 자본력이 강한 코인이죠. 특히 중국에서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코인이기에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시점입니다. 특히 지금 긴 횡보 끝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려 하고 있으니까 반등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기도 한데요. 손실을 보고 있어도 추매 전략이 있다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 신규 진입도 늘 가능하다는 거니까 제가 주요 시세 딱 두 시세 제안해 드릴 테니 우리 모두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리플과 SEC의 약식 판결은 발표 첫날 승소로 시장은 판단을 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의구심이 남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이유는 법조인은 사실상 패소다, 이런 발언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내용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아닌 10,000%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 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AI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AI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500%, 1000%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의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 다시 한번 더 큰 반등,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제가 상승의 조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전 반등보다 커야 된다. 그리고 8일선과 21일선을 안착을 시도해야 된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어느 정도 성립이 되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아직 반등이 제대로 나오진 않았죠. 그런데 신호를 살펴보니 지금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참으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런 구간 우리는 정확한 시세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5130원 라인과 하단에 있는 4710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4710원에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져가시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이전 영상에서 제가 4,800원 이 라인 중요하다 했지 않습니까? 여기 옆에 무슨 가격이 적혀있나요? 바로 이 보라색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그냥 횡보하면 안 되고, 아무리 못해도 2, 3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최소한 이 노란색 라인과 이 보라색 라인 최소한 횡보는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까? 지금 이 라인을 안착하기 시작을 했다. 그리고 이 라인을 지속적 이탈했을 때 손절계획 잡아가면서 현재 구간 충분히 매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안착이 진행되었을 때는 일정한 기간 안에 주요 라인을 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